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Heesunny네입니다. Heesunny네 이렇게 뿌리 내린 거 여기 한번 보세요. 요거는 아이스크림 먹고 난 거를 재활용하려고 놔뒀다가 해놨는데 이렇게 뿌리가 보이니까, 그래서 투명 소주컵도 뿌리가 나오는 게 보여서 좋고요. 이렇게 흙을 약간 촉촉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내놨더니 거의 전체적으로, 어머 세상에 <laughs> 이것 좀 보세요. 뿌리가 탈출했어요. <laughs> 이런 것들이 제법 있어서 이것도 분갈이도 해주고 해야 되는데, 제가 조금 짬을 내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들이 제법 많아요. 또 이거는 나왔나? 어머, 이것도 보세요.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뿌리가. 확실히 이렇게 흙 위에 얹어 놓으면 뿌리가 더 빨리 나오는 거를 제가 경험으로 알 수 있었어요.